컴퓨터. 아이맥이 고장나서 아이맥을 수리하러 가고 있습니다.
아, 겁나 먹어 빨리.
열심히 일하시는 남편. 응, 영차, 영차.
컴퓨터를 실어서 밖에 나왔는데 갑자기 차가 많아져서 햇빛이 너무 강하다. <laughs>
근데 복구 안 되는 건 어느 정도 단념했어.
감안하고 있어야지. 응. 맞아.
젠장.
이마트 간 김에 워셜 좀.
워셔액도 사고 우리 커피 그라인더도 사자.
아, 그러자. 한번 살펴보자.
<laughs> 우리 사진들.
네.
네? 내 아이맥 <laughs> 고쳐주세요.
가자. 고치러 가자.
고쳐주세요.
고치러 가보겠습니다.
파일 다 못 살리면 어떡하지?
사진을 찍어야 돼. 뭐 어찌됐든 거기서 만나주겠지.
슬픔이.
<laughs> 아, 참. 저로 가보자, 거기.
그래.
저쪽으로는 또 한 번도 안 가봐. 그래서 이 동선을 보면 이쪽으로 대각선으로 가면 제일 최단거리잖아.
응.
그거 다 계산해서 간대. 이렇게 이쁘긴 하다. 근데 내가 봤을 때는 포르쉐가 좀 이쁜 것 같다. 진짜.
돈 열심히 벌어.
<laughs> 어, 그래야지. <laughs> 어휴.
화이팅.
아, 여기 있네.
날씨 진짜 좋다.
카카오바이크.
어, 맞네.
자전거 타야 되는데.
응.
한번 타긴 타보자. 그래도.
오늘 나 머리 한 다음에 자전거 탈까?
그래, 그것도 괜찮다.
그럴까?
이미 30분 전인데 괜찮나?
아, 그래. 좀 더.
응.
라면 냄새나. 라면 먹고 싶다.
어, 그니까 겁나 싫은데.
라면 스프 냄새.
아, 그때 여기 집 보러 왔을 때 생각난다.
맞아.
겁나 막 귀찮아 이러면서.
그때도 이렇게 좀 뜨겁고 더웠어. 그지?
맞아. 딱 이맘때 비슷했던 것 같은데.
땀도 많이 흘리고.
어. 그때 저기 성남 저쪽 보러 갔을 때도 날 겁나 더워가지고.
맞아.
어렸을 때 타던 그 그네가, 그 그네랑은 좀 감성이 다르다.
맞아.
그때는 이게 아니라 그거였잖아.
진짜로 와일드한 거.
철 이렇게 뜨드드드드 돼 있고 이 플라스틱이 아니라 가죽 비슷한 그거였잖아.
예, 맞아, 맞아. 맞아. 그리고
축 늘어지는.
맞아. 그때는 되게 위험한 도구였어.
어. 진짜 위험했지. 거기 손 끼면 끝나잖아, 완전. 어.
완전 철. 그래서 머리통 맞으면 끝이야.
응.
그리고 막 둘이 2인용으로도 타고.
어, 맞다.
진짜 엄청 위험하게 탔었는데.
응.
재밌다.
응.
이게 뭐라고 팔 운동이 좀 되네?
<laughs> 딱 잡고 있어야지.
그치, 힘줘야 돼.
응.
안 보여.
그래 그래. 이렇게 이렇게 해.
웜 톤이어서 얼굴이 좀 웜 톤이지 좀 노란 느낌, 푸른 느낌이 아니고 그래서 좀 몰라 그냥 웜 톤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.
음, 음. <laughs> 그래 그래 그래. 우리가 꽃을 들고 갔어.
응, 응.
사진을 찍고 있는데 어떤 커플이 와서 꽃 빌려달라 그러면 어떡하지?
빌려달라 그래. 빌려줘야지.
돈 내라 그래야지.
얼마?
대여비 2,000원이요. 그래서.
2,000원. 겁나 웃기겠다 진짜 그러면.
근데 그렇게 해서 만약에 돈 주고 받잖아. 그럼 장사 겁나 잘 돼. 우리 계속 거기 옆에만 서 있어도 장사 잘 된다니까. 10,000원까지 벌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 겁나 꿈도 야무져 진짜 김성락.
꽃 대여 10,000원. 2,000원. <laughs> 갑자기 그 생각이 들어서. 근데 그럴 일이 있을 수도 있다니까. 아, 저기 진짜 죄송한데 꽃 한 번만 들고 찍어도 돼요 그러면서.
맞아.
그럼 싫다 그래야지.
이걸로 하기로. 실버. 저번에는 이걸로 했었는데.
뒤에 드라이 잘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.
그쵸. 뒤에 좀 여기가 눌려서 맨날 뽕 살리고 싶은데.
<laughs> 어,
예쁘네요.
기분 전환 되세요?
네, 너무 예뻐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뻐. 여기 떡볶이 해줘야지. 떡볶이. 우리 집 뒷길. 라면 사리까지 넣었습니다. 빠바바바바밤빰빰. 섞어 먹자. 떡복스. 라복스 라복스. 치즈도 뿌릴 걸 그랬나? 아니야, 그냥 먹자.
응. 이거 정리만 해놓고 갈게.
그래. 기가지니 TV 켜. 시켜놓고 내가 켜. 뜨.
<laughs> 여기도 이제 TV 켜! 이런다.
많이 보고 싶은데.
응.
어디야?
오!
삼성 하나다. 오, 하나 대박.
끝난 거 같은데 벌써? 밥 먹자 그냥.
잘 먹겠습니다.
입니다.
밥이 살짝 설익었어.
응, 괜찮다.
많이 설익었어. 그냥 먹어.
응.
알았지? 맛있다. 배고파.
이거 안 먹어.
맛있다.
맛있겠다. 잘 먹을게.
응. 맛있지?
아, 떡 진짜 잘 익었다.
응.
오늘 박문성 해설이네. 재밌겠네. 언제 그래.
너무 맛있다.
응. 라면사리 아껴 먹어야지.
음.
응. 야구 다 끝났네 보니까.
너무 맛있어.
놀면 뭐하니? 무한도전. 이중에 채널 무한. 맵나?
뜨겁고 매워.
응. 마이너리티 리포트 되게 재밌네.
너무 맛있지?
어. 이런 풀 버전 또 봐줘야지.
맞아. 너무 맛있어.
음.
오뎅이랑 떡에 소스가 잘 배었어. 라면은 내가 여기 와서 비빈 거거든.
음. 음.
그래서 맛이 잘 안 배있어.
괜찮아, 괜찮아.
또 축축하네. 기분 좋네.
그래, 엄마도.
플럼핑 같은 기능이 있나 보네.
그리고 우와!
네. 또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않냐? 해외에서 먹
우와, 완전 좋다, 진짜. 아, 이거지.
생각이야.
너도 해.
어때?
아, 좋아요. 감성 좋아요.
아씨,
야, 우리 잘 들어왔다, 지금. 안 그랬으면 또 더 기다릴 뻔했다.
그치. 기다릴 뻔했어.
너가 근데 그럴 만한 여유가 있냐 말이야, 지금 중요한 거는. 뭐야, 그냥.
작심삼일 계속 3일에 한 번씩 그렇게 하면서 난 괜찮다.
어. 응, 응, 응. 그래, 뭐 이러면서.
그리고 그 아무것도 안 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아 하는 거.
응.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. 어.
그래서 그거를 좀 버리고
응.
그냥 내가 그때 너랑 얘기했었나? 아, 이거 너무 분해됐어.
나도. 이거 먹어. 응.
아니 그때 내가 이제 한창 이제 겨울 오고 한 1, 2월 때 진짜 이런 데 있어.
응.
저기 돗자리도 깔고 막 누워있네. 라기는 언제 올까? 라기는 언제 올까? 라기가 등장. 따단. Welcome back. 두두.
배고프다.
깔끔한 아침 밥상. 두두.
네네.
드셔보십시오.
나.
맛있어?
겁나 맛있다. 니 먹어.
어머.
<laughs>
더 먹어, 브링. 뜨.
네.
너무 작아?
먹으면 되지. 링. 고마워.
어구.
<laughs>
아, 맛있겠다.
그리고 유미하고 그 당연하지라는 만들어낸 거야. 그러니까 그날 녹화 분위기가 그때부터 탄력을 받은 거야. 진짜 항상 마음속에.
좀 하고 싶어서 전화 한번.